자, 블렌더 면의 quality를 높이는 데 사용되는 어, edgeflow라는 add-on 한번 사용해 볼게요. 구글에서 edgeflow라고 치죠. 어, 블렌더까지 edgeflow 블렌더까지 이렇게 치고요. 어, 여기 이렇게 나오죠. 즉 고양이 모양 GitHub에 벤자민 사우더 예, 누르고요. 어, 자, 어, 블렌더 삼 점 오 이상부터 작동하고요. edgeflow zip 파일 어, 요거 선택해 주고요. 어, 여기 가서 edgeflow 점 zip 파일 요거 누르고요. 그럼 다운되죠. 어. 자, 요거를 바탕화면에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저는 네 번 다운 받았죠. 어. 어, 관계없습니다. 여기 뭐 사, 괄호 열고 사 있어도. 자, 그래서 블렌더 열어주고요. 어. 블렌더 열고, 자, 딱, 어, 여기 가서 Edit, Preference, 여기 Install from Disk. 사 점 오 버전에서는 이렇고요. 여기 다른 아이콘 모양인 경우도 있어요. 낮은 버전에서는. 자, 요거 누르고 Install from Disk 바탕화면에 놨었죠. 쭉 내려와서 edgeflow 어, 요거 누르고요. Install from Disk 하면은 어, 이렇게 떠요. 어, edgeflow 체크되어 있고요. 체크되어 있어야지만 됩니다. 자, 이거 이해하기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 지엑스 뭐 이렇게 자, 한 방향으로, 아이고, 한 방향으로만 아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얘가 이렇게 삐뚤하게 돼 있고 얘도 G 지지 이렇게 되어 있었다고 칩시다. 어, 울퉁불퉁하죠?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 edgeflow가 빛을 발하는데 요 몇 띠, 면띠죠. 어, 특정 부분에 어, 고치고 싶은 부분에 면띠를 띠의 단면들을 선택해 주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set flow에 set flow 이렇게 눌러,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수정이 되죠. 부드럽게 됐는데 물론 이렇게 하면은 모양 자체를 변형시켜 버렸죠. 어. 그래서 set edge flow에서 요거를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영에서 일 사이. 어, 맥시멈이 백이고요. 음. 아, 일이 백이고요. 영은 영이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하려면은 영 점 오 어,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근데 영 점 오로 하니까 아직 흔적이 남아있죠. 그래서 이걸 잘 어, 활용을 해야 되고요. 흔적은 남아있지만 대신에 어, 흐름은 아까보다는 면의 흐름 자체를 많이 깨진 않았죠. 어. 그래서 어, 요거를 잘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쨌건 기능은 정확히 아시겠죠? 뭔지. 예. 다시 컨트롤 Z로 첫 상태로 돌아왔고요. 자, 여기도 가능하겠죠? 어, 요, 여기 뭐 물론 면의 흐름이 좋아서 크게 효과를 보기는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도 면을 두 개를, 어, 두 개 면이죠. 어, 면 세트, 면띠, 이거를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해볼까요? 이건 지우고 Shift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기역자, 기역자, 다 기역자를 이렇게 예, 선택했고요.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Set Flow, Set Flow 하면은 엄청 잘 잡았죠. 뭔가 각, 각지게 딱 잡아준 거예요. 자, 이게 원하는 거는 아닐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까지 세게 잡지 마. 이거는 백 퍼센트로 잡은 거니까는 영 점 오, 어, 영 점 오로 하니까는 좀 각을, 어, 좀 정, 그, 각 잡는다 그러죠. 어, 깨끗하게 따다다다닥 잡아줬는데 형태는 조금 바뀌었죠. 그래서 영 점 오까지 필요 없어. 뭐 영 점 이 정도까지. 예. 이렇게, 어, 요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그쵸? 어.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면이 깨끗한 면들은 영 점 일 정도만 해줘도 살짝 이렇게 펴지고, 어. 어, 그래서 면 렌더링이 굉장히 빛을 잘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선 요구사항은 일단 면 자체가, 어, 깨끗하게 구축되어 있어야 되고요. 아, 요런 거 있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핀, 그 지그재그로 돼 있잖아요. 요런 선, 요런 거, 요런 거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어, 많이 되죠. 어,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도 예를 들어서 요런 것도 한번 해보면은, 어, 아주 잘 잡을지도 모르죠. Set flow, 어, 이건 일로 한 거고요. 자, 이게 또 좋은 게 의도치 않게 또 재미난, 어, 면의 어떤 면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묘미, 면의 어떤 유희를, 면의 어떤 변화를, 어, 이렇게 우연의 효과로 만들어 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쵸? 어, 이런, 그쵸? 이 굉장히 유기적인 면의 흐름이잖아요. 자, 이게 좋다는, 디자인이 좋다는 건 아닌데, 어, 이렇게 워-, 의도치 않게 뭔가, 어, 아이디어 돌파구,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어, 찾아주는데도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set flow 이렇게 했을 때 이거 너무 세니까는 이것도 한 영 점 이 정도로. 어, 그러면은 여기가 어쨌건, 어, 요, 요 면의 흐름이 분명히 좋아지기는 하는 거죠. 어, 요거 하고 나서, 어, 이렇게 이제 면이 또 이, 여-, 뒤집어질 수도 있으니까는, 어, 요런 것들도, 어, 또 펴주고, 아니면 아까 한 것처럼 기역자 모양으로 같이 움직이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 상황에서 다양하게 어, 시행착오 겪고 경험치를 쌓으면서 어, 이 도구를 사용하는 법을 자기 걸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잘 사용하면은 굉장히 어, 유용한 도구고 어, 재밌는 도구고 어, 저도 면에 어떤 어떤 재미를 주기 위해 가지고 어, 특이한 곳에 이렇게 막 선택해서 하다 보면은 어, 면을 아주 재밌게 만들어주는 어떤 장난감 같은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면을 깨끗하게 만드는 데도 사용하고 아이디어 돌파구 내는 데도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툴이죠. 음, 다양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